충남도가 임산부를 위한 119 구급차를 도내 모든 소방서에 배치합니다. 충남도가 전국 최초로 도입한 임산부 119 구급 서비스를 강화하고자 임산부 전용 119 구급차를 도내 모든 소방서에 배치합니다. 도내 전시군에 배치되는 임산부 전용 119 구급차는 15인승 버스를 개조한 대형 구급차 4대, 11인승 승합차를 개조한 일반형 구급차 12대 등 총 16대입니다. 구급차 내에는 산모의 안전을 위해 차선 이탈 경보와 언덕길 발진 보조장치를 추가했으며 응급 분만 세트 및 고급형 심장충격기 31종, 총 71점의 장비가 탑재됐습니다. 한편 임산부 119 구급 서비스는 분만 가능한 산부인과 병원이 없는 농어촌 지역의 임산부를 보호하고 안심하고 출산할 수 있는 공공서비스를 통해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해 지난 2018년 12월 전국 최초로 시작됐습니다.